그럼 본 행사를 알리는 명경 오타가 있겠습니다. 장소 관계상 음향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대종사 조실 추대식 및 주지 법우 덕관 스님 고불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사부대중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불단을 향하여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1992년 통도사에서 청화스님으로부터 사미계를 수계하였고, 1996년 통도사에서 청화스님으로부터 주계를 수계하였습니다. 주요 학력으로는 중앙승가대학교 불교학과를 졸업하였고, 동국대학교 대학원 사회복지학을 전공하였습니다. 수선왕으로는 해인사, 송광사, 금산사, 백양사, 공림사 등에서 성만하였습니다. 주요 경력으로는 미륵세계사 주지와 대한불교조계종 총무원, 재무국장, 감사국장, 중앙선거관리위원, 지행사찰, 부문사 주지와 묘광사, 불굴사 주지를 역임하였고, 대한불교조계종 제17대 중앙종회의원으로 역임하였습니다.
고보선 시방삼세에 충만한 자비하신 불보살님께 우러러 사전하이다. 은해사는 809년에 해철국사가 해안사라는 이름으로 개창한 사찰이었으며 1546년 청조 화상께서 중창하면서 지금의 은해사로 바뀌었습니다.
은해사를 개산한 해철국사를 비롯하여 보조, 신울, 도각국사 등의 선지식이 으뜸 수행 도량으로 삼은 유서 깊은 명찰입니다. 특히 19대 주지를 역임하신 동곡 일타 대종사님의 수행의 덕화는 은해사 대중들에게 면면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엄중한 소임을 위임받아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교구장직을 수행하게 되었음을 서련하이다. 출가 비구 덕관은 불보살님의 가피력으로 신심경고하고 전법 고생하는 하루를 열겠습니다. 또한 언제나 강경무법하고 참회 발원하며 하루를 닦겠습니다. 자비와 지혜가 충만하신 불보살님이시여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불기 2565년 동안거해제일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주지 법우 덕관 지진 경례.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른 대덕 스님과 또 은해사 본말사 스님들 모시고 이렇게 취임을 하게 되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은해사가 막중한 소임을 맡은 저는 그동안 13년간 은해사의 발전을 위한 불사와 동국학원 선화예고를 통한 우수한 미래 불자를 양성하는 교육불사, 사회불교를 통한 불법 공포 등 많은 업적을 이루어주신 문곡 동관 사도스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스님의 은해사 발전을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받아 은해사와 제10교구 발전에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왔던 불교의 역할, 즉 국민의 심신안정과 사회의 어려움을 함께 걱정하고 극복하고자 하는 정교의 사회적 책임을 더욱 더 배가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참석하여 주신 모든 대덕 큰스님, 본말사 주지스님, 그리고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 귀빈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은해사 주지 취임이 은해사의 발전에 기여가 되도록 저도 노력할 것이며 계속적인 격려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장학금 1천만 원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두 분 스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님께서는 선화예고를 사랑하는 마음을 장학금으로 표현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지 스님들을 대표해서 전주지 금곡 동관 스님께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은해사 교구장 운곡 동관 스님께서는 은해사 교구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본말사 불사와 동국학원 선화여자고등학교 건립 등 교육불사와 불법 홍포를 통한 교구 발전과 화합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본말사 사부대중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불기 1565년 2월 26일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은해사 본말사 주지일동. 네, 큰 박수. 감사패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은해사 교구장 운곡 동관 팔공산 중화 은빛바다 미타 대도량을 자비보살의 모습으로 수호하시며 수행의 개요등을 경책의 죽기로서 일깨워주신 큰 스님의 가르침을 마음으로 받들고 2008년부터 2021년까지 13년간 대한불교조계종 제10교구 은해사 교구장의 공직하심을 기리고자 신도 회원들의 정성을 입회해 새깁니다. 불기 1565년 2월 26일 제27, 28대 은해사 신도회 회장 수보리 이연화 법장.
중화 법타 대종사 큰스님 조실 추대사. 모든 중생들에게 행복을 주는 신축년 정월 대보름날에 존경하는 내 귀빈들을 모시고 이로는 부처님과 보살님이 증명하시며 본사 대중스님들과 말사 주지스님들 일심추대 속에서 또한 팔공산 사부대중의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대한불교조계종 원로이신 중화 법타 대종사 스님을 팔공산 제10교구 대본사 은해사 조실로 모시게 됨을 내 귀빈 및 사부대중들과 더불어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중화 법타 대종사 큰스님을 팔공산 10교구 조실로 모체 투지하고 추대합니다. 조실 큰스님, 오늘 본말사 스님들은 수행과 깨달음의 지혜로서 자비 실천을 으뜸하여 팔공산 은해사에서 새로운 부처님의 광명의 기운이 일어나 전국으로 발전하도록 저희들은 용맹정진하겠습니다. 중화법타 대종사님의 조실추대 큰 법석에 시금석이 되기를 기원하며 소납 덕관은 합장하고 기원합니다. 팔공산 10교구 대본사 은해사 신임주지 덕관 합장.
땅 때문에 넘어진 자는 땅을 의지해 일어난다 하였으니 땅을 버리고 일어날 길을 찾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한 마음을 미혹하고 한없는 번뇌를 일으키는 자는 중생이요, 이 한마음을 깨달아 한없는 묘용을 일으키는 자는 모든 부처님이시다. 미혹과 깨달음이 비록 다르나 반드시 한마음으로 비롯하니, 그렇다면 마음을 버리고 부처를 구하는 것도 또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한창하시기를 합장 축원합니다.
잠시
대종사께서는 은해사 주지와 회주를 역임하시면서 지역화합과 대한민국 불교 발전에 지대한 공적을 남기셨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이 희망과 위안을 우리 영천이 더 큰 발걸음을 내딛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서원하며 두루 평안하며 은해사 더 크게 번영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자비쌀은 10kg들이 500호 2천만 원 상당이고 영천 지역 저소득층에 골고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있어 참 좋다. 바람이 참 좋다. 굴레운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늙은 방울이 예쁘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이 좋다. 굴레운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늙은 방울이 예쁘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이 참 좋다. 굴레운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늙은 방울이 예쁘다.